일단 여기서 이거를 찾아서 이거를 끼워줍니다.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렇게 네 개를 다 완성시켜주면은 여기 옆에다가 하나씩 끼워줍니다. 이렇게 네 개를 다 껴주셨으면은 여기 있는 바퀴들을 다 떼줍니다. 여기서 바퀴를 하나씩 다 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볼 때 여기 홈이 파인 곳을 위로 보이게끔 해줘서 넣습니다. 이렇게 바퀴를 다 껴주셨으면은 이렇게 생긴 긴 막대기를 이렇게 바퀴에다 껴줍니다. 그 다음 여기다가 아래쪽에는 톱니를 왼쪽 방향으로 보게끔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이 뒤쪽 방향 왼쪽에는 톱니 바퀴를 이쪽 방향을 보게끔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준 다음 뒷바퀴도 끼워줍니다. 먼저 이렇게 생긴 것을 이렇게 끼워줍니다. 여기서 튀어나온 곳을 아래쪽을 보게끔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여기서 금속을 여기다 끼워주고 톱니바퀴를 오른쪽 방향을 보게끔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여기서 바퀴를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여기서 바퀴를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생긴 것을 여기다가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생긴 것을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생긴 것과 이렇게 생긴 것을 이쪽 방향을 보게끔 한 다음 여기다가 끼워주고 그 다음 이렇게 생긴 것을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생긴 것을 찾은 다음 이것과 이렇게 생긴 것을 이렇게 끼워준 다음, 그 다음 이것을 이쪽 방향을 보게끔 한 다음 여기서 이렇게 끼워줍니다. 여기서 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 다 끼울 때마다 딸깍 소리가 나게끔 끼워야 합니다. 그 다음 이것을 끼워주고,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여기서 끼워준 다음 여기서 딸깍 소리가 나게끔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 이렇게 끼워줍니다. 여기서 여기 모양대로 건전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끼워주시고 앞에 틀에 맞게끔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스티커는 취향껏 붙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여기서 나사로 조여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